안녕하세요. 눌라이프입니다. 오늘은 가로수길 매장에 위치한 시그니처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오늘은 필라테스를 배우러 왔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니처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필라테스 기구들이 있고 이렇게 내부가 되게 깔끔하고 프라이빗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을 모으면 되나요?
네. 여기 대고 넣어주실 거예요. 네. 일단 먼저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건데 우리 왼쪽 발바닥을 이렇게 대주시고 양쪽 손으로 양쪽 손잡이를 잡아주실 거예요.
와, 너무 힘든데?
<laughs> 약간 속근육을 조금 이렇게 쓰고 호흡이 조금 PT 하는 거랑은 조금 좀 틀릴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우리 이제 브릿지를 갈 건데 조금 더 기립근을 강화시키고 둔부를 조금 더 키워줄 수 있는.
네. 네.
우리 여기서 side bend를 갈 건데 이렇게 저는 다리가 짧아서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사이드로 가서 그대로 측으로만 늘려주시는 거예요.
네.
그대로. 짐은 어디세요?
저기 청담동 쪽에 있어요.
정도?
얘를 지그재그 이렇게.
어디? 이렇게.
자, 골반은 틀어지지 않도록 딱 ASIS가 딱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수 있어요.
어. 네.
그렇죠. 양쪽 손은 귀 옆으로. <laughs> 엄청 커다래.
벌써 했네.
<laughs> 일직선으로 쭉 내려가세요. 그렇죠. 스탑. 자, 우리 얘를 한번 벗는 게 조금 영상으로는 되게 잘 나와요. 이거 벗을까요? 상의 하의하고 유튜브 영상으로 사이드 근육이 되게 잘 보여서. 좋아요. 일직선을 쭉 허리를 쭉 늘려보실 거예요. 그렇죠. 후 얘 더 올라오고 그렇죠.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만 조이면서 후 올라오실 거예요. 후 이때 여기 더 squeeze 시킬 거예요. 그렇죠. 마시고 내려가요. 내쉬는 호흡에 후 호흡하면서 호흡으로 복부 내 코어 더 짜내요. 그렇죠. 코로 크게 마셔요. 셋, 후 더 갈라지게 호흡 더 내뱉으세요. 그렇죠. 마시고 다운. 넷, 후, 힙 더 조이고 코로 마시고 인상 쓰지 말아요. <laughs> 다섯, 후, 더 조이면서 얘 더 갈라야 돼요. 마시고 down. And 일곱, 옆구리 후, 더 복부 squeeze. 그렇죠. 마시고 and down. 호흡하면서 그대로 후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down and stop. 버티기 후 하나, 둘, 양쪽 손 길게 필게요. 오른손 끝 바라볼게요. 후 하나, 둘, 더 조이세요. 셋, 더 갈라요. 복부 더 나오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가요.
아.
<laughs> 이 스트레칭 한번 해줘야 돼요. 옆구리를 여기가 내 허리 아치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얘 다리를 내려보세요. 밑에 다리 그렇죠. 그리고 윗다리는 여기 맨 위로 올릴게요. 그렇죠. 네, 그대로 여기에 체간을 쭉 사이드 복부를 늘리면서 스트레칭.
오늘 필라테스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얼굴이 퀭하네.
제가 평상시에 안 쓰던 근육들을 써서 그런지 진땀이 너무 많이 나고 내일 몸살 날 것 같은 그런 피로감이 있네요. 근데 너무 도움되는, 저한테 막 몸도 불균형이 심하고 웨이트만 하다 보니까 몸에 부담이 되게 많이 가는데 자세 교정도 좀 많이 된 것 같고, 아마 이게 웨이트랑 필라테스랑 저는 병행하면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자주 병행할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